안녕하세요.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두 번째 종목 찾고 있습니다. 자, 초록뱀 컴퍼니. 자, 바로 매수 들어갑니다. 얘는. 아, 얘는 안 되네요. 초록뱀 헬스케어는요? 헬스케어 안 되나요? 아, 얘 갈 것 같은데. 케이피엑스, 알루코, 알루코, 알루코 괜찮아 보이죠? 네, 알루코 들어갔습니다. 알루코, 초록뱀 컴퍼니 아쉽지만 보내줘야겠군요. 쟤는요. 대신 알루코로 들어갔습니다. 알루코가 순간적으로 튈 때 나오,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얘는요. 아유, 저 멀리 또 가버리네. 아, 내 빨간 점은 왜 항상 이렇게 위로 위로 멀리 날아가 버려. 아, 대원화성, 대원화성 뜨네. 다시. 얘가 오늘 잘 올라가네요. 오늘 얘인 것 같은데 느낌이. 얘는 끝난 것 같죠? 네, 얘는 여기서 반등 좀 이따가 못 주면은 매도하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만 사천 주. 아, 이거 나왔다. 이거 끝난 것 같은데. 자, 슬슬 끝나는 분위기죠? 자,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야겠습니다. 아, 너무 낮게 매도했나? 자, 오늘 두 번째 종목이었던 알루코는요, 삼천백팔십칠 원에 매수해서 삼천백십 원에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마이너스 삼 점 삼오 퍼센트였고요. 빨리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, 특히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이번 종목의 제 계좌는 완전히 끝났죠? 네. 어, 이거 왜 안 나오지? 제 이번 종목에서 제 계좌는 완전히 터졌습니다. 다음 종목에서 봬요.